김경태 손님이 이제 두 번을 치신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A라는 퍼터를 치고 B라는 퍼터를 치고 두 개를 쳐볼 수 있잖아요. 스펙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쳤을 때 이제 섹션이 이렇게 두 개 생겼잖아요. 네. 그럼 리포트 한번 들어가 보세요. 네. 리포트 들어가셔서 여기에 보시면 compare report. 네. 네. 오픈. 그러면 이제 16시 10분에 친 게 있고 select data 눌러 가지고 네, 눌러보세요. 그럼 섹션 한번 눌러주시고요. 섹션, 네.
어디 섹션 이거야?
네, 섹션 눌러주시고, 예, 16시 10분하고 15시 52분 친 거 있죠?
세션.
네, 52분 거로 선택을 하세요.
네.
그 다음에 OK 누르세요. 네, 그 다음에 Start Compare Report. 네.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럼 16시 10분 친 거랑 15시 52분에 친 거랑 차이가 있네요. 이건 되게 잘 치셨네요, 지금 보면. 이게 녹색으로 다 돼 있잖아요. 그럼 두 번째 친 거예요.
이게 지금 두 번째 친 샷이죠. 이게 첫 번째 쳤던 거고.
네. 네, 첫 번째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A라는 이걸 쳐보고, 아, 에이밍 자체가 약간 닫아서 하시니까 조금 더 생각보다 좀 열어서 하십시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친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. 물론 이제 퍼터를 잘 하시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. 네.
그럼 만약에 이제 두 개의 퍼터를 해서 두 번을 거쳤을 때 이런 결과가 나왔다면 이쪽의 퍼터를 선택하는 게 이제 맞는 거네요.
그렇죠. 네, 네, 네. 상담을 하셨을 때, 이제 손님 데이터로 봤을 때, 이거는 이제 기술적인 항목도 좋고, 타이밍도 잘 나왔고, 일관성도 잘 나왔고, 네.
네, 네. 네.
그리고 이제, 예, 보시고, 그 다음에 저기서 에이밍 한번 눌러 주실래요? 네.
네, 여보세요?
예. 예, 에이밍 자체도 이제 아까보다 훨씬 더 좋은 거고, 그 다음에 똑같이 direction 한번 눌러보세요.
네. 하는데.
Direction 자체도 이제 에임, 저기 임팩트 순간에 각이 아까는 2도 정도 닫아서 했는데 지금 1도 정도 닫아서 한 거고, 네.
맞아요.
그 다음에 임팩트 스팟, 네. 눌러주시면 이제 어디 맞았는지, 예. 여기 스팟에 어디 맞았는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좀 더 스팟의 가운데 맞았다.
네.
예. 물론 이제 요거를 이제 손님들하고 상담을 하셔가지고 이제 데이터로 이렇게 나왔는데 어떤 게 좋으시겠습니까? 이거는 이제 나중에 결정 문제고, 네. 이렇게 비교 분석할 때 이제 compare를 쓰시면 됩니다.